자, 우리 세 번째 동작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. 자, 우리 필라테스에서 가장 중요한 분절, roll up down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. 두 다리 일자로 한번 쭉 펴주실 거고, 음, 넓이는 살짝 골반 넓이에요. 자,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. 음. 자, 여기서 호흡을 마실 거예요. 내쉴 때 허벅지 뒤를 바닥에 지그시 눌러내면서 고개부터 한번 올라와서 하나씩 척추를 말아 끌어올리는 거예요.
잠깐만요.
<laughs> 내려갈게요. 자, 이거 안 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.
아니, 선생님.
음.
근데 분명히 초보자를 위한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하시지 않았나요?
음. 네, 할 수 있어요. 침대 위에서는 가능해요. 채린 씨 침대 위에서는 가능할 수 있어요.
아, 아, 네.
그리고 만약에 침대 위에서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가능한 범위에서 올라왔다 내려간 거 반복해 주다 보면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 돼요.
음, 네.
음, 할 수 있어요. 제가 조금 도와드릴게요. 음.
네.
자, 동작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손 앞으로 나란히. 자, 호흡 깊게 들이마실게요. 내쉬면서 턱부터 당겨요. 등을 둥글게 말아 올리면서 접어요. 그렇지. 두 다리 꾹 바닥 눌러내고 마지막에 등 한번 쭉 펴냈다가 음, 호흡 마실게요. 자, 내쉬면 반대로 꼬리뼈부터 먼저 집어넣어요. 그렇지. 어깨 너무 말려고 하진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. 자, 이때 복부 계속 버텨내면서 내려가야 돼요. 쿵 하고 떨어지지 않습니다. 천천히. 그렇지. 저 잡아주고 있어요. 천천히. 후. 그렇죠. 그대로 손 살짝 내려놓을게요. 자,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매트 위에서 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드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 번만 더 들어가 볼까요?
네.
자, 이제 저 도움 없이 한번 해볼게요.
네.
제가 발만 살짝만 눌러줄게요. 자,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요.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. 턱 당기고 바닥 꾹 눌러내고 그렇죠. 하나씩. 그 좋아 좋아. 허리 한번 쭉 펴주세요. 음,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말아줄 거예요. 자, 반동 일으키지 않고요. 천천히 복부 힘 잡아놓고 내려가요. 잡아놓고. 그렇지. 쿵 했죠. <laughs> 채린 씨 지금 힘이 급격히 빨리 빠진 것 같은데 쿵이 뭐예요, 쿵이. 네. 다시 손 앞으로 나래 한 번 더 할 거예요.
네.
음, 반동 절대 안 되고 힘 끝까지 내려갈 때까지 풀리면 절대 안 돼요. 코어 힘 중요한 거 아시죠?
네.
음, 턱 한번 당기고. 자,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내쉬면서 척추를 바닥에서 윗등부터 하나씩 떼어내 볼게요. 아주 천천히 우리 오 초만 일어나 볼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허리 한번 쭉 펴주시고 앞에 멀리 바라볼게요. 자, 호흡 마시고, 자, 내쉬면서 누가 배꼽을 찌른다는 느낌으로 콕. 그렇죠. 고관절 먼저 말았어요. 자, 쿵 없어요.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할 거예요, 세린 씨.
네.
자, 천천히 한번 내려가 볼 거예요. 최대한 복부 힘 계속 가져가요. 더, 더, 더. 그렇죠. 아직까지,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너무 잘했어. 한 번 더 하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그치?
맞아요.
아, 너무 잘했어, 지금. 지금처럼 해주시면 돼요.
아, 네.
음.